출근한 지 한 일주일 됐는데 갑자기 어느 날 직원이 제가 등산 갔다가 넘어져서 수술을 하게 돼서 죄송하지만 못 가게 될 것 같아요 라고 이야기를 해서 아, 그런가 보다 했는데 사물함을 보니까 이미 이틀 전에 다 짐을 비워놓은 거예요.
네. 네. 아, 계획된 다침이었구나.
자기가 다칠 줄 미리 알고.
제이네요, 제이.
그런 걸 보면서 아니 어떻게 그럴 수 있지? 그만두고 싶으면 그냥 그만두고 싶다고 이야기를 하든지 연락을 하는 게 정상이고 연락을 안 하는 게 비정상 아닌가?
네.
이런 생각을 처음에 감정적으로 느꼈는데 그 사람이 나를 무시했다 라는 생각에 화가 난 거였어요.
음.
그러니까 그 사람이 나를 존중하지 않았다.
어.
그리고 그 사람이 우리 병원에 피해를 끼쳤다, 공격했다라는 생각에 화가 난 거죠.
음.
근데 사실 잘 생각해 보면은 그 사람은 그냥 불편한 이야기를 하고 싶지 않았던 것 뿐이에요.
음. 네.
그러니까 나를 무시해서 이야기하지 않은 게 아니라는 거죠.
그 MZ 직원분이 왜 회피를 하는 걸까요? 왜 연락을 못 하는 걸까?
용기가 없습니다.
용기.
네, 기성세대나 윗세대 분들은 사실 삶의 난이도가 좀 다르다고 생각하거든요.
음.
지금은 먹고 살기가 그래도 비교적 돈을 벌 방법도 훨씬 많아지고 직업도 훨씬 많아진 세대니까.
어. 음. 아, 요즘이 더 편하다?
네, 요즘이 더 편하다. 요즘이 <laughs> 그래서 이제 부딪혀본 경험도 확실히 많이 부족하고요.
꼰대스럽네. 네. 네.
기성세대에 비해.
말씀하시는 게 누구랑 비슷한지 계속 생각을 해봤는데 손웅정 선생님이랑 되게 비슷해요. <laughs> 부딪혀보고 깨져보고 해야 될 거 아니야. 저는 도전 월클 아닙니다.
월드 도전 월클 아닙니다.